쿠팡 사태 이후 정부에서는 휴대폰 개통을 까다롭게 바꾸기로 발표했습니다. 이제 신분증이 있어도 휴대폰을 개통하실 수 없게 됩니다. 듣자마자 정말 안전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시나요? 아닐 겁니다. 그냥 아 뭔가 귀찮아졌구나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대한민국 휴대전화 개통 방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최근 명의도용, 대포폰, 보이스피싱 범죄가 갈수록 지능화되고 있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 쿠팡까지 엄청난 사태를 발생시키다 보니 정부가 새로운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지금까지 해왔던 신분증을 통한 본인 확인 방식이 아닌 새로운 방식을 이용한다는 것인데요. 시행이 되면 이제 신분증을 가지고 가도 절대 휴대폰을 개통하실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방식일까요? 이것도 문제가 있지는 않을지 또는 불편한 건 아닌지 지금 시작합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티비입니다. 바로 휴대전화 개통 시 안면인식 인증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걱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내 얼굴 정보 혹시 수집되는 거 아니야? 정부가 나를 감시하는 거 아니야? 과연 이 제도 안전한 걸까요? 아니면 위험한 걸까요? 그러면 안면인식 인증은 언제부터 시행될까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휴대전화 개통 시 안면인식 인증을 시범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목적은 개인정보 유출 및 대포폰 근절이고 대상 범죄는 보이스피싱 금융사기입니다. 참여 사업자는 통신 삼 사, 알뜰폰 사업자. 전면 도입 시점은 내년 삼월 이십삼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시범 운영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개통 방식과 새 방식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존에는 신분증만 제시하면 개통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여기에 생체 인증, 즉 안면 인식이 추가됩니다. 신분증 속 얼굴 사진, 실제 개통하려는 사람의 얼굴, 이 두 가지를 실시간 대조하게 됩니다. 이 방식으로 신분증 위조나 명의 대여 등을 원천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전면 시행 전에 시범 적용 범위는 어디까지일까요? 알뜰폰 사십삼 개사 비대면 채널과 통신 삼 사 대면 매장인데요. 이후 문제 없으면 적용 대상 알뜰폰사를 단계적으로 확대합니다. 그럼 인증은 어떻게 할까요? 인증 방식은 패스앱을 활용하여 다음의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패스앱 실행, 얼굴 촬영, 본인 여부 확인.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패스앱 가입을 안 해도 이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논란은 얼굴 정보 유출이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안 그래도 쿠팡 때문에 개인정보가 구체적인 것까지 다 털려서 조마조마한데 얼굴 사진이 저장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다른 용도로 쓰이는 거 아니야? 이에 대해 당국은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얼굴 인증 결과는 yes, no 값만 저장. 촬영된 얼굴 이미지, 생체 정보 데이터, 이 내용 모두 어디에도 저장되지 않는다고 했고, 휴대전화, PASS앱, 통신사 시스템, 이 세 가지는 모두 보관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보관 안 한다는 것과 저장되지 않는다는 것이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최근 이슈가 된 빅브라더 논란에 대한 정부 입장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기정통부 관계자 발언입니다. 안면 정보는 본인 확인 용도로만 쓰이고 별도 보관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이나 정부 감시 우려는 발생하기 어렵다. 또 하나 흥미로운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샤오미 등 중국 제조사 스마트폰에서도 동일한 방식의 안면 인증이 이미 사용되고 있다. 그럼 통신업계 반응은 어떨까요? 통신업계도 같은 입장입니다. 휴대전화 개통에 쓰이는 안면 인증 솔루션은 이미 일금융권 비대면 금융 서비스에서 사용 중인 기술이다. 즉 휴대폰 개통이라고 해서 특별히 더 위험한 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정리해보면 개인정보 유출과 대포폰 차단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얼굴 정보 저장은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금융권 수준의 인증 기술을 적용할 예정이고 시범 운영 후 전면 확대 예정입니다. 이 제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 기다립니다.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돈버는 복지티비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티비였습니다.